안녕하십니까. 음, 처음 뵙는 분도 계시고 해서 간략하게 제 소개하고 또 공부하시고 하셔야 되니까 짤막하게 오리엔테이션 시간 갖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의 자료 한번 봐주실까요? 오늘 오티 자료 주시면 먼저 일순환 강의 계획서 같이 한번 살펴보고요. 다음 이제 이, 삼, 사는 합격생 수기인데 뭐 개인적으로 읽어보시겠지만 그래도 네 번째 목차에 있는 합격생 수기를 조금 같이 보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처음 뵙는, 뵙는 분도 있고 해서 간략하게 제 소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음, 네, 그냥 제가 읽지 않겠습니다. 좀 민망하네요. <laughs> 읽으려고 하니까. 그래서 같이 한번 읽어보시고 화요일부터 민법 십삼 회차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진행을 하고요. 첫날은 시험만 보고 강평은 없고 전제 이 길 강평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어, 시험 시간은 이제 아홉 시부터 열 시 십 분을 원칙으로 하는데요. 어, 경우에 따라서 좀 난이도에 따라 시간이 연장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칠판에 공지를 할 테니까 학습하실 때 또 시험 보실 때 그 점을 감안하셔서 시험에 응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칙은 선택형 열 문제랑 사례형 또는 기록형 문제를 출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례형 문제를 주로 출제하되 경우에 따라서 중요한 부분은 기록형 문제도 좀 출제를 해서 여러분이 기본적 개념과 또 최신 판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사례 문제는 어, 최신 중요 판례 위주로 조금 일단 출제를 하려고 합니다. 어, 예년의 경우 일 순환은 사실 이제 기초 개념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 기출과 모의 문제를 출제했었는데 어, 최근 변시, 변시 출제 경향을 봤을 때 어, 최신 판례가 실제 시험 내지 모의고사에 출제되는 속도가 매우 빨라졌습니다. 어, 당장 육, 팔, 십 모만 해도 어, 과거에는 거의 뭐 육 모의 경우 최신 판례가 많이 나오지 않고 뭐 팔 모, 십 모에만 좀 나오는 수준이었는데 어, 요즘 민사법의 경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순환부터 어, 창작 문제 위주로 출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래서 오 페이지 뭐 강의 진도나 강평일을 한번 봐주실까요? 그래서 굉장히 민법에 대한 진도가 어, 쉽지 않습니다. 워낙 분량도 많은데 십삼 회차에 걸쳐서 민법 일 순환을 돌린다는 게, 어, 다른 과목도 쉽지 않겠지만 여러분에게 체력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많은 부담을 줄 것이기 때문에, 어, 체력 안배 잘 하셔서 시험 응시 꼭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어, 진도 관련해서 좀 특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보면 칠 회차, 팔 회차에 가족법이 있어요. 그래서 가족법을 맨 뒤로 봤을 경우, 어, 응시 인원이 항상 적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가족법 공부를 좀 뒤로 미루다가 시험에 임박해서 하는 경향이 많아서 올해의 경우 가족법을 중간에 배치했어요. 그래서 물권법 다섯 번째, 그래서 가등기 담보 물권이랑 친족법을 같이 출제하겠고, 다음 팔 회차에는 상속법을 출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로 갈수록 또 채권법이 총론, 각론해서 오 회차로 마무리되는 일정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 입장에서 상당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일정임을 감안하셔서 학습 계획을 잘 세워, 세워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이제 사 페이지 사 번 관련해서 보시면 어, 맨 처음 이제 우리 원장님이랑 이 베리타스 스파르타 종합반 강, 계좌, 강좌를 개설할 때 저희가 가장 중요한 핵심 본질로 두었던 부분이 뭐냐? 어, 강사가 직접 채점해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피드백을 주자. 이게 저희 학원에 가져가야 할 방향성으로 책정을 해서 지금 학원이 지금 십 점 영까지 오게 된 것인데요. 음, 제가 채점을 하고 그다음 좀 필요한 부분은 강평 때 말씀을 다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시험 응시하시고 강평을 꼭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이제 경험이 좀 있다 보니까 이제 팔 년차 강사고, 음, 세밀한 채점을 하려 하다가 이제 채점이 너무 늦어지게 되면 이제 학생분들께서 본인 답안이나 성적을 확인하는데 늦어지게 되면, 어, 그걸 또 안 해본 건 아니거든요. 저도 근데 해봤는데 그거보다는 빠른 피드백으로 빠른 자기 위치를 알려드리고 학습 동기랑 의욕을 부여해서, 어, 하는 것이 합격률이 조금 더 의미 있게 좀 차이가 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채점을 제가 최대한 다 하도록 노력할 것이고요. 그래서 어, 성적을 빨리 알려드리고 다음날 익일 오전에 좀 잘못 서술한 부분이라든지 조금 코멘트가 필요한 부분들은 제가 상세하게 별도의 프린트 자료를 통해 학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 관련해서 어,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 어, 성적에 대해서는 자신의 절대적 점수보다 상대적 위치 파악하는 것에 주안점을 두시기 바랍니다. 어, 저 또한 채점 시 표준 점수 제도를 감안해서 정규 분포 곡선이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기 때문에 자기의 위치가 안정적으로 상위권에 위치하는지 여부가 훨씬, 어, 유의미합니다. 그래서, 음, 서술에서 필요한 부분을 강평 시간에 빠짐없이 말씀드리니 반드시 강평에 참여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 그다음에 경우에 따라서 좀 답안지가 쌓이면 본인의 서술 방식이라든지 또 본인이 원하는 만큼 점수가 나오지 않을 경우 개별 면담 및 상담 신청은 제가 작성해드린 메일 주소로 해주시면 제가 가능 시간대에 개별 공간에서 좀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담 내용은 자세할수록 조금 의미 있는 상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고 육 페이지 한번 보시면 이제 이게 학습 예시 사항인데 어, 사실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어, 사례집 봐야 할 양이라든지 선택형 공부량, 다음 뭐 제 책 기준으로 뭐 본인이 공부하신 책 활용하셔도 당연히 무방합니다만 학습해야 할 공부량 자체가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어, 민법 기간 때 정말 지치지 않으시도록 조금 잘 감안하셔서 해주셨으면 좋겠고, 다음 이제 칠 페이지 합격생 수기랑 구 페이지 합격생 수기는 짧으니까 머리 식힐 겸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십일 페이지 이 합격생 수기가 조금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십일 페이지 합격생이 올해 변시가 천칠백사십사 명 뽑았잖아요. 저희 십사 회 변시. 이 친구 합격 등수가 천칠백사십 등대거든요. 그래가지고 정말 본인이 한 것처럼 이제 문 닫고 합격을 했는데, 근데 이 친구가 합격에 대해 이르게 된 과정이 뭐랄까요? 모든 시행착오를 다 겪었다고 볼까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 친구가 되게 좀, 음, 초시 때는 십일 페이지 보시면 알겠지만 객관식이 백이십칠 개를 맞았어요. 근데 떨어졌어요. 십 초 초시 때. 근데 왜냐하면 본인이 얘기했다시피 사기가 심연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애초에 자기는 사기를 못하기 때문에 선택형의 이제 승부를 보겠다. 그래가지고 로삼 내내 객만 팠고 정말 십일 변에서 백이십칠 개를 맞았고 이 정도면 사실 뭐 당연히 합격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었는데 거기 보시면 십일 페이지 성적표 이렇게 놓은 것처럼 민사법에서 점수가 빵꾸가 나서 합, 불합을 했죠. 그렇죠? 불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친구가 저희 베리타스 제외한 모든 학원을 다 다녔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뭐 제시 때는 뭐 형강은 뭐 신촌에 있는 뭐 학원을 다니고 인강은 뭐 H 학원을 수강해서 듣고 해서 이제 자기 말로는 이제 강의 중독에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제시 때. 그래서 거의 강의를 모두 듣고 막 열심히 했는데 보면 십이 페이지 오히려 초시 때보다 더 떨어졌어요. 점수가 한 백이십 점 정도 떨어졌어요. 초시 때보다. 갭도 떨어지고 사기 점수도 더 떨어지고 그래서 팔백칠십에서 칠백육십 점으로 한 백십 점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십이 페이지 보면 자기가 적어놨죠. 기출 사례 문제집 다회독하기를 이 악물고 신청했는데 왜 초시 때보다 백이십 점이나 떨어진지 받아들일 수가 없었고 자기가 봤을 때 이제 초시 때 자기보다 훨씬 낮은 점수를 받았다가 이제 제시에서 케이투에서 합격한 친구랑 축하 전화하다가 어, 그 친구가 진심으로 사례 기록형 시험에 꾸준히 응시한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다. 그래서 케이투를 진심으로 추천한다고 해서 <clears throat> 케이투의 삼십 대 도전을 했고 본인이 분석한 제시 실패의 원인은 실전 연습을 하지 않았다는 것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은 이탤릭체로 쓴 것처럼 이 시간에 잘 이해 안 되는 부분 암기장을 더 읽으면 되지 않을까. 이걸 언제 언제 하나하나 타이핑해보고 있는가. 그냥 읽으면서 외우자. 나는 형사의 성적은 좋으니까 형법 진모는 빠지고 그 시간에 뭐 다른 부족한 과목을 자습하자라고 하면서 학원 모의고사 참여를 소홀히 했고 이젠 십이 페이지 이후는 이제 원장님과 주고받았던 문자 메시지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삼 페이지 이제 삼십 대 저희 학원, 삼십 대 저희 학원에 등록을 해서 팔 개월 동안 뭐 이런 마음가짐으로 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하라는 것만 하고 또 하라는 건 다 하자라는 마음을 먹었고 그래서 여러분처럼 하루 일과를 하면서 이제 루틴을 잡아가도록 노력했다고 해요. 그래서 십삼 페이지 보면 본인 메모장에 써 있는 것들이죠. 하루하루 해야 할 것. 그래서 오늘도 오월 십오일이니까 이때 십구일 찰 때 뭐 아침에 모의고사 본 거 리뷰하고 객관식 풀고 다음 판례 나눠준 거 보고 수업도 듣고 사례도 하고 기록도 풀고 이런 것들을 하나씩 이제 하면서 자기 루틴을 가져갔고 십사 페이지 자기 역량을 모르고 무리하게 계획을 세우고 당일 계획한 것을 다 못 끝내고 전날 못한 일을 다음날 이어서 하려고 하고 계획이 연쇄적으로 밀려서 멘탈이 무너지고 밀린 상황을 수습하고자 또 무리해서 계획을 다시 세우는 악순환을 끊고자 노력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강사님께서 세부적으로 계획해 주신 진도표를 플래너에 붙여놓고 어, 이거를 매일 하고 하는 일정을 가져가도록 단순하게 해서 이 부분만큼은 반드시 끝내고 다음 끝내고 좀 쉬자 뭐 이런 것들을 지키려고 노력했대요. 그래서 자습 시간을 확보하고 다음 또 하루하루 매일 해야 할 일을 완수해가는 과정 속에서 이제 뿌듯함과 성취감이 생기고 다음 불합격 당시 느꼈던 패배감과 절망감이 이제 회복되었다고 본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도 지금 발표 난 지 사실 한 달이 안 돼서 굉장히 심적으로 힘드실 거고 사실 여기 앉아 있는 것도 어, 쉽지 않으실 거예요. 사실 또 그거를 이겨내고 지금 앉아 계시는 걸 텐데요. 어, 그래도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서 조금 이렇게 하루하루 성취감이 좀 그런 아픔도 좀 빨리 잊게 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한 것 중에 조금 제가 좀 기억에 남는 부분이 이 부분이었어요. 십사 페이지 이태릭체에 보면 이제 모르는 문제 처음 나왔을 때 여러분도 맞닥뜨릴 텐데 그냥 대충 목차만 바, 잡아보고 바로 해설지 읽으면서 공부하는 게 낫지 않을까. 모르는 문제인데 뭐라고 써보려면서 조문 뒤적이고 판례 지원해서 <laughs> 헛소리 쓸 시간에 암기장 있는 게 낫지 않을까. 또 기록 써보느라 귀한 토요일 오전 자습 시간을 두세 시간씩 쓰는 것이 맞나 라고 고민을 할 텐데 자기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절대 아니라는 말이래요. 그래서 첫 번째 일 번, 완전히 써내야, 어, 타 수험생들 대비 정확한 자기 위치 판단이 가능. 사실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학생들에게 있어서. 그래서 좀 당부의 말씀도 있어요. 뭐냐면 저희가 매년 이제 많은 학생들을 상대로 시험을 보고 채점을 진행하다 보면 뭐 극소수입니다. 뭐 한두 명이긴 한데 좀 부정응시하거나 뭐 검색을 해서 활용한다거나 또는 뭐 이른바 뭐 족보를 활용해서 문제를 미리 확보해서 시험에 응시하는 것. 그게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안 좋아요. 첫 번째, 본인에게 가장 안 좋습니다. 본인 실력 향상에 도움이 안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 저희 학원 성적이 차지하는 그런 공신력 내지 정확한 위치 제공, 제공에 저해되는 요소가 돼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은 조금 지양해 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고, 다음 십사 페이지 밑에서 다섯 번째 줄 보면 눈으로 읽었을 때 이해했던 내용이 객관식 문제로 나온다면 맞출 수 있지만 이거를 또 직접 백지에 현출할 수 있는 거는 다른 차원의 문제고, 또 밑에서 세 번째 줄 토요일 오전 자습 시간에 기록 시험에 응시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시간을 활용해 다른 대단한 자습을 하는 것이 사실상 어렵고, 또 이때가 아니면 기록형 답안을 처음부터 끝까지 써볼 시간이 없기 때문에 시험에 꼭 응시해주는 길을 바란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십오 페이지 보면 실제 합격했을 때 성적이에요, 올해. 그래서 실제 개근 구십오 개를 맞았고, 보시면 민사법 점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올해 좀 시험이 어려웠잖아요, 많이. 그래서 이 친구가 합격했을 때 실제 민사법 점수가 그래도 한 이백육십 점 가까이 나왔어요. 그래서 결국 학부를 좌우하는 요소는 만약에 커트라인이 좀 올라가면 점수가 좀 더 올라가겠죠. 올해처럼 팔백팔십 점 초반이면 한 이백육십 점대만 나와도 합격에 필요한 점수를 받았던 것 같은데, 좀 시험이 쉬워져서 커트라인이 한 구백 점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그래도 민사법 점수가 한 이백팔십 점대는 나와줘야 되거든요. 물론 뭐 더 높아서 나쁠 건 없겠지만, 그래서 저도 뭐 더 잘 본 학생들 수기도 물론 있지만, 사실 저도 저희 학원에 테니스, 이 학원에 항상 낙방 수석이 있었어요, 매년. 그러니까 커트라인에서 한 영 점 일이 점 내로 떨어진 친구들이 매년 있었는데, 이렇게 커트라인에 근접해서 합격한 친구는 처음 봐가지고 <laughs> 제가 이건 굉장히 구하기 힘든 수기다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꼭 좀 써달라고 부탁을 했고, 그래서 본인도 흔쾌히 써주셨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친구가 물론 운도 있었긴 하지만 분명 학습 태도나 마음가짐에 있어서 작년에 열심히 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받았을 것이고, 다음에 십육 페이지 보면 자기 점수를 최종적으로 분석해 놨어요. 그래서 초시, 제시, 삼시. 그래서 씨비티가 도입된 이후로 아시다시피 사기의 파괴력이 훨씬 더 강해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보면 선택형 개수는 오히려 초시 때가 가장 높았지만 그래도 합격했을 때의 점수는 역시 민사법에서 의미 있는 성적 향상을 이루었기 때문에 합격증을 받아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입장에서는 사실 두 가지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친구가 너무 운이 좋아서 부럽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조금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 친구보다 조금이라도 못 봐서 올해 안 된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뭐 이 친구보다 더 높은 성적으로 합격하실 겁니다. 실제 합격하실 때. 하지만 그래도 올해 합격증을 받은 이 친구의 수기를 통해 내가 조금 배울 수 있는 부분은 좀 배우시고 또 참고할 부분은 참고하셔서 학습 계획을 설정하시면 어, 팔 개월 정도 남았죠. 시간은 굉장히 빨리 가니까. 그래서 어, 그 시간에 저희 학원을 믿고 또 순환 과정을 믿고 잘 따라오시면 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저도 여기 계약할 때랑 공사할 때 와보고 이렇게 완공하고 처음 와봐가지고 조금 환경이 익숙치 않아서 조금 긴장도 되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수업하면서 점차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십육, 십칠 페이지 뭐 기타 예상 질문도 있고 하니까 어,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학습 계획 세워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화요일 오전부터 이제 민법이 시작되니까요. 그래서 행정법 잘 마무리하시고 실제 강평 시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